에다네님 반갑습니다. 김문전님 반갑습니다. 안 주무시네요. 반갑습니다. What up, yo? 반갑습니다. 방송 실시간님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늦은 시간에, 거의 제일 늦은 시간에 한 것 같은데요. 그죠? 반갑습니다. 정말 짧고 굵게 하는 동안에 안 주무시는 분들 있으면은 그냥 잠시 와서 수다나 잠깐 떨고 갈 수 있게 잠시 제가 먼저 올리고요. 체리맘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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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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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반갑습니다. 이런 늦은 시간에 아주 짧고 굵게 맞습니다. 거의 뭐 사실 오늘 할까 말까 진짜 고민했던, 그죠? 누가 봐도 고민했을 것 같은 그런. 반갑습니다. 이거 왜 이래 이거. 자, 조금만 1, 2분만 다른 분들 오시는 분들 계신가 한번 기다려보고. 잠시만요. 이거 안 돼. 한경선이 안 주무셨네요. 이지훈님도 안 주무셨네요. 반갑습니다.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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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와라 반갑습니다. 빵이맘님 왠지 빵이맘님 실시간에 되게 오랜만에 오신 느낌적인 느낌은 맞나요? 반갑습니다. 홀리레인님도 오셨네요. 홀리레인님도 홀리레인님 치고 오랜만에 오신 느낌인데 반갑습니다. What up, yo? 이지훈이 이 시간에 실시방 맞습니다. 저도 제가 역대 한 것 중에 거의 제일 늦은 시간 아닌가요? 아주 새벽에 한 번 한 적 있는 것 같고, 늦어도 그래도 웬만하면 12시 전에, 그래도 12시 좀 넘어서 짧고 굵게 해도 하는데, 홀리님 반갑습니다. What up? 홀리님 이름 바꾸신 건가요? 홀리레인이 계신데 홀리님이 계시니까 이름 바꾸신 건가? 아니면 약간 그러네요. 빵이마님 정말 반갑습니다. 제리맘님, 환경선님 모두 반갑습니다. 천사님 반갑습니다. 천사님도 왜 오랜만에 온 느낌이지? 반갑습니다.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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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반갑습니다. 와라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빵이맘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쵸? 네, 자주 실시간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아이, 괜찮습니다. 시간이 안 되신 분들은 뭐 때때로 모두 보실 때도 있고, 그래도 정주행은 강력하게 추천드린다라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자, 오늘 아주 늦은 시간에 간만에 시작한 만큼, 자, 일단 제가 아주 작은 목소리로, 그리고 아주 센치한 오늘 밤 센치한 목소리로 거의 DJ처럼, 제가 엊그저께 오랜만에 제가 어저께 했던 영상에서 이제 썸네일 좀 바꿨죠. 요거에 좀 더 제목이 괜찮을 것 같아서 썸네일 바꿨는데, 썸네일 바꾸면서 오랜만에 제가 올린 영상은 라이브로 항상 실시간으로 거의 랜덤하게 하기 때문에 거의 모니터를 못해요. 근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물론 이제 제가 모니터 스피커로 들었기 때문에 음질이 안 좋았긴 했지만, 그래도 확실히 제가 생각했던 예전에 아주 초반에 음악하는 장비로 실시간 스트리밍 했던 것보다는 제가 상상했던 음질은 안 좋더라고요. 역시 2만원짜리 USB 마이크는 한계가 있다. 그래도 조금 더, 그래서 그거에 고려해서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목소리를 이 정도로 낮춰서 이렇게 오늘 센치한 라디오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 제 목소리가 적당히 잘 들리시면 조금 지금 이렇게 가까이서 작게 말할 때 잘 전달되고 깨지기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anyways 화면 적당히 잘 보이시면 여러분 1조 1조 한번 써주셔서 확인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까? 좋은 마음이 반갑습니다. What up, yo? 저도 직장에 집안일에 자주 못 들러요. 아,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다 보니 인사를 못하게 됐네요. 오히려 차라리 오늘처럼 평소답지 않게 오랜만에 되게 새벽에 한날에 지금 들어오실 수 있게 되신 건가요? 좋은 마음님. 아, 뭐야 이거. 김은정님 한 발 앞으로. 자, 두 말하지 않겠습니다. 뭐야? 짰어? 솔직히 말씀하세요. 짰습니까? 이신땡님, 아니, 물론 실명 좀 말해버렸는데, 김은땡님, 이신땡님 한 발 앞으로. 두 분이 같은 분입니까? 부부입니까? 짰습니까? 뭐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자, 한 발 앞으로. 내가 김은땡이다. 내가 이신땡이다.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웬만하면은 다른 시간에도 여러 번 방송을 하고 싶은데 요즘에 좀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 안 되고 생활 패턴이란 게 각자 있으니까. 근데 그런 와중에도 오늘 어떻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빨리 빨리 자수해서 광명 찾아라. 자, 찾읍시다. 자, 어디 계십니까? 김은땡님 여기 계시죠? 자, 실명이 다를 수 있으니까 이 김은땡님이 지금 이 김은땡님 맞으십니까? 아이고, 이신땡님 홀리레이님이시구나.